TV DAEBUM TV 최고지. 근데 여기서 제가 싸움 1등입니다. 제가 싸움 1등입니다. 제가 싸움 1등입니다. 아, 싸움 1등.
여기 담아. 요 두 개로 때리지, 두 개로. 그것도 이게 못 때린 애들이 요걸로 때리는 줄 알아. 요걸로 때려야지. 이걸로 이렇게 딱. 그래서 턱 이거 뒤로 올라가게 이거. 여보시오. 어이, 잘 지내는가? 어이. 어? 존 존스도 이기지 그럼 당연히. 뼈다귀 분질러 버리면 되는데 그거.
그러면 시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괜찮아? 오케이, 버스! 야, 잘 피해. 와. 타임! 오케이. 자, 심판 판정 일치로 안일권 승!
야! 제가 싸움 1등입니다. 제가 싸움 1등입니다. 제가 싸움 1등입니다. 아, 싸움 1등.
여기 담아. 요 두 개로 때리지, 두 개로. 그것도 이게 못 때린 애들이 요걸로 때리는 줄 알아. 요걸로 때려야지. 이걸로 이렇게 딱. 그래서 턱 이거 뒤로 올라가게 이거.